빨간 조명, 그 아래에서 일하는 여성들. 성매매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드는 한국 법. 서울의 어둠 속 붉게 빛나는 네온사인 아래에서 수많은 여성이 살아가고 있다. 이곳은 단순한 유흥가가 아니라 한때 희망과 생존의 공간이었으나 지금은 법의 모순과 사회의 무관심 속에 깊은 상처를 간직한 곳이다. 성매매 피해자가 오히려 가해자로 전락하게 되는 한국 법의 잔혹한 현실을 담은 이 기사는 과거의 한 여성의 절박한 탈출과 고통스러운 삶을 통해 우리 사회가 간과한 문제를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서울 강동구의 어느 구석, 빨간 조명이 깜빡이는 거리에서는 한때 집안에 갇혀있던 한 여성이 생명의 한 줄기를 찾기 위해 미아리의 음침한 골목으로 몸을 날렸다. 그날 아침 눈 내리던 차가운 겨울날 오십일 세의 송희 씨는 남편과 시댁의 감시에서 벗어나기 위해 눈물과 두려움을 뒤로 한 채 오백만 원의 현금을 손에 쥐고 탈출을 감행했다. 송희 씨는 집안을 벗어나 새로운 삶을 꿈꿔왔지만 그녀의 탈출은 곧 또 다른 악몽의 시작에 불과했다. 송희 씨의 탈출기는 마치 스릴러 영화의 한 장면처럼 전개된다. 남편의 감시와 가족의 간섭 속에서 스물네 시간 동안 사육당하며 살아온 그녀는 어느 날 베란다에서 빨래를 널던 순간 여기서 떨어지면 편해질 것 같다는 절박한 생각에 십오 층 난간 위에 몸을 올렸다. 그러나 딸 예지에 대한 한 줄기 모성애가 그녀를 붙잡았고 결국 탈출 계획은 긴장과 공포 속에서 진행되었다. 결국 남편이 눈을 돌린 순간 송희 씨는 엘리베이터 대신 비상계단을 선택하고 콜택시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결정을 내렸다. 그러나 이내 그녀는 또 다른 현실의 벽에 부딪혔다. 재산의 모든 권리를 남편에게 넘겨버린 그녀는 새로운 생계의 길을 찾아야 했다. 주방 보조, 일용직 아르바이트, 택배 기사 등 무엇을 해도 안정적인 수입은 꿈에 불과했다. 그렇게 송희 씨는 급기야 미아리 텍사스라는 성매매 업소에서 그동안 겪어온 고통보다 더 큰 상처와 맞서게 되었다. 미아리 텍사스 골목은 외관상 밝은 조명과 활기찬 분위기를 연출하지만 그 안에는 폭력, 착취, 그리고 법의 냉혹한 판단이 존재한다. 업주들은 여성들에게 초이스를 받도록 강요하며 손님으로부터 받은 돈의 대부분을 빼앗아갔다. 하루 수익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다음 날 더 많은 손님을 맞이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여성들의 심리와 육체를 무자비하게 파괴했다. 실제로 송희 씨는 단두 달 만에 난소가 망가지는 고통을 겪었고 피해를 호소하며도 신고를 망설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법의 냉정한 심판 때문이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성매매 특화 법률 체계가 여성들을 오히려 범죄자로 몰아가는 모순된 구조다. 성매매 처벌법은 성매매 피해자와 자발적 참여자를 구분하며 피해자가 된 여성들마저 처벌의 위험에 노출되게 만들고 있다. 송희 씨와 같은 피해자들은 이미 남편과 가족, 그리고 사회에 의해 철저히 감시당하며 살아왔지만 법 앞에서는 그들의 고통과 절박함이 오히려 범죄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더욱 당황하게 된다. 한편 서울 천호동 로데오 거리에 위치한 H 보도방에서는 여성들이 순서대로 서서 손님들의 초이스를 기다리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다. 이곳의 풍경은 마치 한편의 암울한 드라마를 연상케 한다. 여성들은 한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시스템 아래에서 살아남기 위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거래하고 있으며 이 모든 것이 법적, 사회적 보호망의 부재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성매매 피해자 지원금 역시 일회성 지원에 그치고 탈업 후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 있어 심각한 장애로 작용하고 있다. 실제로 지난 이십 년간 성매매 피해자를 위해 마련된 법적 지원 사례는 수천 건에 달하지만 이들 중 대부분은 단순한 채무 문제나 임금 체불 사건으로 몰리면서 여성들이 처벌 대상이 되는 상황을 방지하지 못하고 있다. 피해자들은 법정에서 자발적이라는 꼬리표 때문에 충분한 보호를 받지 못하며 사회의 한낱 숫자로 전락해버린다. 그 결과 성매매 피해자였던 여성들이 자신의 과거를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며 다시 그 악순환에 빠질 위험에 처해진다. 이와 같은 현실은 단순한 사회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도덕적, 법률적 모순을 여실히 보여준다. 피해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들은 그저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존재일 뿐이다. 그러나 법과 사회는 그들의 절박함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가해자 취급함으로써 더 큰 상처를 남기고 있다. 피해자 지원 체계 미비, 취약계층에 대한 보호 부족, 그리고 사회적 편견은 결국 여성들이 다시 성매매 산업에 발을 들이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해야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 빨간 조명이 비추는 이 어두운 골목길은 단순한 유흥의 한 장면이 아니다. 여기에는 한 인간의 삶과 고통, 그리고 사회 시스템의 깊은 모순이 숨쉬고 있다. 성매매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드는 법의 모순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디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여성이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새로운 삶을 찾기 위해 불꽃 같은 의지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 이 기사는 단순한 사회적 충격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법적, 제도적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피해자들을 위한 진정한 보호와 지원, 그리고 사회 전체의 인식 전환 없이는 이 빨간 조명이 비추는 어둠 속에서 누군가는 또 다른 비극을 겪게 될 것이다.
국제 언론은 빨간 조명, 그 아래에서 일하는 여성들, 성매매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드는 한국 법 보도에 대해 전례 없는 반응을 보였다. 미국의 한 권위 있는 신문은 한국 사회의 법과 제도가 성매매 피해자에게 가해자의 꼬리표를 붙이는 것은 인권에 대한 중대한 위반이라며 강한 비판을 내놓았다. 이 신문은 피해 여성들의 절박함과 그들이 겪은 고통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채 법의 엄격한 판단만이 내려지는 현실에 대해 비극적인 아이러니라고 표현했다. 유럽의 주요 방송사는 이 보도를 보며 국제사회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문제라고 언급했다. 해당 방송은 한국 법의 모순은 단순히 한 국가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성매매 피해자 보호 체계의 허점을 드러내는 경고 신호라며 피해자가 가해자로 전락하는 이 충격적인 현실은 전 세계 인권단체들의 긴급한 관심과 제도 개선을 요구하게 만든다고 보도했다. 또한 영국의 한 신문은 이 보도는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라고 극찬하며 성매매 피해자들이 겪은 극심한 고통과 법적 모순은 국제사회가 반드시 개선해야 할 문제라고 평가했다. 이 신문은 이어 한국의 사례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성매매 피해자 보호에 대한 재검토와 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며 국제인권단체들의 협력을 촉구했다. 아시아 지역 언론 역시 눈길을 끌었다. 일본의 한 매체는 피해 여성들이 생존을 위해 선택한 길이 결국 사회적 낙인과 법적 처벌로 이어진다는 사실은 엄청난 충격이라고 전하며 더 이상 이들을 방관할 수 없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와 같은 반응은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공감하는 인권 문제임을 여실히 보여준다. 전반적으로 국제 언론은 이번 보도를 통해 한국의 성매매 피해자 보호 체계와 법적 모순에 대한 강한 우려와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 이들은 피해자들이 오히려 범죄자로 몰리는 현실은 인권 침해의 극단적인 예라며 모든 국가가 피해자 보호를 위한 법적, 제도적 개선에 나서야 한다고 역설하였다. 국제사회의 이러한 반응은 한국 정부와 관련 기관이 신속하고 근본적인 제도 개혁을 단행해야 한다는 압박으로 이어지고 있다.